칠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 한번 해볼게요. 문제 보시면 요 방정식이죠. 요 방정식의 근의 개수 구하래. 그러니까 방정식과 뭐예요, 여러분들? 미분이야. 그러면 제대로 된 식 만들어야 되겠죠. 자, 이거 만들면 제대로 된 식이라는 거는 이거예요, 여러분들. 한쪽에는 뭐 놓고 상수, 계수 놓고 한쪽에는 나머지 함수 놓는 거야. 자, 그러려면 자, 여기서 n이 문제죠. 한쪽에 n 넘어가도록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얘 해볼까요? X의 ln x의 제곱은 얼마예요, 여러분들? 이엔분의 이의 x죠. 그럼 한쪽에 요거 넘기면 끝났네. 그러니까 얼마? X의 제곱분의 ln x 제곱은 이엔분의 이가 되겠지. 자, 그러면 함수로 따지면 에프엑스는 x제곱분의 ln x의 제곱고 또 하나는 y는 됐어요? 이엔분의 얼마? 이죠. 요거와 요거 뭐 따지는 거야? 교점 따지는 거야. 교점 개수. 뭐에 따라서? n에 따라서. 됐어요? 자, 그러면 요거 그래프 그리면 끝났어? 안 끝나? 끝났죠. 여러분들 요거 구분해야 돼. ln x의 제곱과 이 ln x는 전혀 틀린 거예요. <clears throat> 얘 틀려요. 얘는 x가 영보다 큰 쪽만 그림 나오고 얘는 x가 영이 아닌 지역, 음수일 때도 가능해. 왜? 제곱하면 양수니까. 그러니까 x의 제곱이 영보다 크고 얘는 x가 영보다 큰 거야. 범위가 틀려요. x제곱이 영보다 크면 x가 영이 아닌 모든 실수야. 그러니까 얘는 음수 쪽에도 그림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그림은 음수 쪽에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얘 이제 미분해 볼게. f-x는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x의 사승분의 앞에 거 미분 x제곱분의 일에 요거 속에 거 한번 더 미분 이엑스 예, 여기까지 됐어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붙여. 플러스 x의 얼마 제곱 빼기 앞에 거 놔두고 요거 미분 이엑스 이렇게 되면 되겠지. 이해됐어요? 그럼 요거 요거 없어지죠. 여러분들 x는 영이 될 수가 없어. 요것도 없을 수 있겠지. 그죠? 그래서 f-x는 되죠? f-x는 x의 삼승. 요거 하나하나 없애는 거예요. 그럼 삼 될 거 아니야. 이에 돼요? 그러면 얘 다 없어지니까 얼마? 일 빼기 ln x의 제곱이죠. 얘 이꼴 영인 지점 찾아야 되겠네요. 그럼 여러분들 요게 ln x의 제곱은 얼마? 일이죠. 그래서 x는 뭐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 거야. 그럼 x equal 루트 이와 어, 마이너스 루트 이와 얼마? 루트 이일 때 극대극소 뭐 해야 돼? 파악을 해야 되겠죠. 자, 됐어요? 그러면 표를 만들어 볼게요. 자, x, f-x 됐죠? 그 다음에 fx. 자, 문제는 영일 때 신경 써야 돼. 왜? 분모가 영이에요. 자, 그럼 내가 써볼게요. 마이너스 루트 이, 영, 루트 이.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겠지. 자, 그러면 얘는 당연히 영, 영일 거고. 자, 요 사이에 이제 부호 변화 찾아야 되는 거야. 부호 변화. 자, 요거보다 작은 거 마이너스 한번 이 넣어볼까요? 그럼 얘는 음수. 마이너스 이 넣어보세요. 그러면 제곱이니까 이보다 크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음수. 음수 음수니까 양수가 되겠네. 됐어요? 그 다음에 영보다 마이너스를 넣어보세요. 마이너스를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이러면 음수. 됐죠? 일이야. 영일의 양수. 음수분의 양수니까 음수. 돼요? 그 다음에 일 넣어보세요. 일, 일. 양수. 이 넣어보세요. 이, 이. 음수. 그러니까 여기서 색깔 바꿔서 표시해볼게요. 여기서 뭐예요? 극대. 여기서도 뭐예요? 극대를 갖는 거야. 극대값 얼마? 이제 여기 함수값에다 넣으면 되죠. 요거의 제곱 이분의 요거 ln 이네. 오, 극대값 이분의 일. 요거 똑같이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제 그림만 그리면 끝났네.
자, 여기 마이너스 루트 이, 여기 루트 이야. 극대값 얼마? 이, 이분의 일이죠. 극대야. 자, 여러분들 그래프를 때 무한대로 보내볼게요. 야, 이거 무한대로 보내보세요. 이거. 왜냐면 그, 그림 그, 그려야 될 거 아니에요. 무, 얘가 스피드가 더 빨라 영으로 가겠네. 그러니까 얘는 그래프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볼게요. 무한대분의 무한대지만 밑에가 스피드 빨라 영으로 가겠지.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영이 되니까 좌극한 우극한 구해야 되겠죠. 우극한 구해보세요. 자, 우극한. 그러면 로그 함수는 여러분들 이거 로그 함수 어떻게 되죠? 얘죠. 자, 우극한 플러스 무한소 분의. 자, 돼요? 일로 가면 어차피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무한소네. 저, 저 마이너스 무한대네. 그럼 뭐가 돼? 무한대가 되겠지. 아, 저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가겠지. 자, 됐어요? 그럼 이제 요 그래프야. 요 그래프는 n값에 따라 틀리겠죠. 그러니까 y는 이엔분의 이야. 아, 숫자 이. 그러면 요 갖고 하니까 첫 번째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어디까지가 플러스 에이 십까지 가겠죠. 에이 일, 일로 보세요. 일로 보니까 y는 얼마? 이분의 이가 되겠네. 그러면 이분의 일이 여기니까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있어 없어? 없죠. 개수 몇 개? 영 개. 이번에 여기다가 이 넣어보세요. Y는 이 곱하기 이분의 이죠. 없어져 안 없어져? 없으니까 이분의 일 맞아 안 맞아? 맞죠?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 교점 몇 개? 하나, 두 개가 되겠네. 얘는 몇 개? 두 개. 이제 삼 넣어보세요. 삼, 오, y는 얼마? 삼, 이분의 이가 돼야 안 돼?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이분의 일보다 작어 몇 개 교점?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지. 얘는 네 개. 여러분들 십 넣어보세요. 십 넣어보면 y는 얼마? 십이분의 얼마? 이죠. 그러니까 오, 이분의 일이야. 걔도 몇 개? 하나, 둘, 세 개, 네 개가 되겠네. 얘도 네 개.
그러니까 다 더하면 영 플러스 이 플러스 얘가 사가 몇 개야? 여덟 개죠. 삼십이. 그래서 답은 삼십사가 되겠네. 답 몇 번? 이렇게 이 번 잡으면 끝이다.